안녕하세요. 헬스젤티비의 유젤.
전젤입니다. 아, 우리 지난번 영상에 supplement라고 하는 비타민 비교 가이드북 책자 설명드렸었잖아요.
네.
그 비교 가이드북에서 천육백 개의 영양제를 비교 분석한 결과 가장 안전하고 효과 좋고 효능 효과가 입증된 영양제 중에 제일 높은 점수를 받은 회사의 영양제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려고 오늘 나왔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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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회사의 영양제, 그 회사 이름이 뭐였죠?
어, 유땡땡이라는 영양제죠?
네, 그 유땡땡이라는 영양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파헤쳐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왜 그 회사가 왜 한 번도 여섯 권의 책에서 단 한 번도 일 등을 놓치지 않았는지, 어, 왜 영양제 오래 먹으면 독성 쌓인다고 하는데 유일하게 그 유땡땡 회사는 잠재적 독성이 쌓이지 않는다고 나와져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은 다른 회사의 영양제들도 잠재적 독성이 조금씩은 있었어요.
음.
네, 그, 그 회사에 대해서 우리 좀 오늘 알아볼까요?
근데 그 회사, 회사를 어쨌든 이 결과물이 딱 있는 거잖아요. 이게 증거물로 딱 있는 거니까 그 회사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회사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대부분 회사를 차리면 좀 이익을 추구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는 단순히 이윤 추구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가 아니라 한 사람의 비전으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 이 회사의 제품을 만드신 분이 마이런 웬츠 박사님이라고 하는데 혹시 이전에 알고 계셨나요? 마이런 웬츠 박사님을?
아, 저는 처음 들어봤고, 사실 제가 관절염이 엄청 심해서 수술까지 갔다가 이 영양제를 저도 소개를 받아서 알고 먹고, 저희 딸 아이가 아토피가 너무 심한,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아토피를 십육 년간 앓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 유명한 병원을 다 다니고 유명한 한의원도 여기저기 다 치료를 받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은 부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고생만 하다가 이 영양제를 알게 돼서 이 효과를 엄청나게 많이 봐서 거의 완치 수준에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네, 그래서 이 회사를 창립하신 마이런 웬치 박사님에 대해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분은 일단 세포학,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님이세요. 단순히 그냥 기업가의 전략으로 만들어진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처음에 걸 연구소를 설립하시고 그곳에서 세포를 배양하는 기술을 가지고서 앱스타인바 바이러스라고 하는 진단 시약을 만드셨어요. 그 앱스타인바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전 세계에 약 이십여 종, 삼십여 종에 가까운 그런 진단 시-, 키트를 만드시고 굉장히 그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로열티도 많이 받으시고 부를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그 걸 연구소를 그만둘 이유가 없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유땡땡이라는 회사를 차리신 거예요. 그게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이제 유땡땡이라는 회사를 차리셨는데 그 설립을 하신 원인이 본인은 세포를 연구하고 어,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님이신데 본인의 부모님이나 형, 형이 이제 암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 이미 암에 걸리고 나서는, 그러니까 진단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암에 걸리고 나서 치료를 해봤자 이미 늦었구나라는 거를 깨달으신 거예요. 그래서 진단의학에서 예방의학으로 전환을 하게 된 계기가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면 어, 이 마이런 웬치 박사님이 세포학 전문이기 때문에 이 세포를 어, 다스리는 그런 배양하는 기술 이런 걸 갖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도 병원에서 그 씨티를 쓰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쵸? 우리 그 대상포진 걸렸을 때 뭐 진단 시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예, 굉장히 그런 걸로 인해서 로열티도 많이 받고 부를 이루신 분이, 그쵸.
어, 지금도 그렇다는 말씀이죠.
지금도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시죠, 이분이.
네, 지금도 살아계시고 한 팔십 세 정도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도 쓰이고 있는 게 병원에 한 이백여 개의 병원에 쓰이고 있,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분이 이제 그 유땡땡이라는 회사를 그래서 차리신 거예요. 아, 세포를 배양하는 기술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방하는, 음, 예방의학으로 전환을 해야겠다 해서 영양제를 만드신 거예요. 그 영양제를 만든 일화도 되게 웃긴데, 자기는 이제 막 세포를 연구하고 있는데 영양 <laughs> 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피곤해 보였나 봐요.
음. 음. 음.
그 마이런 웬치 박사님이 음. 영양제 하나 먹어라 하면서 딱 던져준 거예요. 근데 그 영양제를 이제 분석을 하고 살펴보았더니 허접하기 짝이 없는 그런 영양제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이러한 기술로 정말 최고의 품질로 정말 안전하고 질 좋은 영양제를 최적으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설립을 하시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설립을 하시고 유통하는, 이제 유통을 해야 되잖아요. 만들었다고 해서 내가 뭐 다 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유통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우리 시중에 늘 유통 방식 있잖아요.
음. 음.
도매 소, 공장부터 시작해서 도매, 소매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해서 만약에 뭐 백화점에 판매를 한다던가 그렇게 되면 값어치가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원가가 너무 세다 보니까 너무 좋은 원료로 사용을 하다 보니 막 종합영양제 하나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주고 누가 안 사 먹잖아요.
그쵸.
근데 상위 일 퍼센트만 사 먹겠다 싶어서 이 유통 방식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근데 이분의 비전이 모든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벗어났으면 좋겠고 고통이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게 이분의 철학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유통 방식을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 방식으로 풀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 유땡땡이라는 회사도 네트워크 회사가 된 거고요.
음. 저는 어, 소개자분하고 저하고 상담을 할 때 저는 네트워크라고 하면 사람들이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쵸?
어, 네트워크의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싫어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보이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저도 너무 아픈 상태였고 저희 딸이 일단 너무 아픈 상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박지선 개그맨 님이 지금 피부병 때문에 사망까지 이르렀는데 이, 이 아토피 피부염이나 뭐 햇빛 알레르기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다른 사람이 그 질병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별거 아닌 질병처럼 보이겠지만 솔직히 아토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암 환자인 게 더 낫겠다 이런 정도로 되게 고통스러운 질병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네트워크 방식이라는 게 하나도 귀에 들리지 않고 일단 영양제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강하더라고요, 사실.
맞아요. 그 네트워크 방식에 대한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사실 굉장히 오래전에 잘못된 <laughs> 불법 피라미드 다단계가 이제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대학생들도 피해 많이 보고 그런 인식이 너무 안 좋게 박혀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거를 그냥 이유도 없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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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그거는 소비자의 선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싫다, 나 영양제가 아무리 좋아도 나는 네트워크 방식의 회사는 싫다 이러면 안 드시면 되는 거고, 그 네트워크 방식이라고 해도 영양제 자체 그리고 영양제뿐만 아니더라도 어, 식품이나 이런 가전제품 같은 것들도 좋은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알아보시고 어, 선택을 하시면 어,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안전성과 정확성, 효과, 그리고 뭐 잠재적 독성이 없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품질 같은 걸 따져야지 제품의 품질만 보고 섭취를 하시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일단 참고적으로 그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라는 곳에, 그리고 특수 판매 공제조합 이런 것들 다 인터넷 아니면 공제조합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시면 그 합법적으로 회사가 운영되는지가 다 투명하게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고 무조건 나쁘다고 하시지 말고 거기에서 참고를 하셔도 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도 그렇게 확인을 했거든요.
맞아요. 어떤 거를 선택하던 간에 내가 직접 확인해보고 현명하게 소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나왔고요.
음, 음,
그래서 이 마이런 헨츠 박사님의 이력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음,
알버트 아인슈타인 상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여기 써 있는 게 있어요. 인류의 생명을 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기술 발전에 공헌하는 분들을 위해 공헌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상인데, 이 상이 매년 매년 누군가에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인류의 생명을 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기술 발전에 공헌한 사람이 있으면 이런 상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이 상을 전 세계에서 딱 두 명 받은 거예요.
음. 아니, 지금 현재까지 두 명, 두 명밖에 없다는 거죠?
첫? 그쵸. 예, 첫 번째 받으신 분은 제가 사실 잘 모르겠고, 두 번째 받으신 분이 이 마이런 헨츠 박사님인데 이천칠 년에 받으신 거죠.
음,
이천칠 년 이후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음.
십삼 년 동안이나 그런 분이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음. 아니, 이게 백상예술대상 뭐 이런 것처럼 해마다 주는 게 아닌가 봐요.
아니, 아니에요. 이런 분이 나타났을 때. 또, 또 다른 누군가 나타나면 또 이런 상을 이제 부여하겠죠.
음, 음, 그럼 대단한 상이죠.
네. 그쵸.
음. 일단 이런 거보다 일단 내 몸이 증명을 하니까, 내 몸이 증명을 하니까 정말 회사는 효과 좋은 제품을 확실히 만들고 있다. 그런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을 좀 소소하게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 요번에 저도 회사를, 이 회사를 알아보면서 적립형 소비자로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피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그 뉴욕 증시에 이, 이 회사가 떡하니 들어있더라고요.
그쵸.
음. 삼성이란 대기업도 지금 뉴욕 증시에 가입이 어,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돼 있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재무구조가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어, 못 들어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왜냐면은 그 뉴욕 증권 거래소는 굉장히 까다롭기로 유명하잖아요.
음,
네, 그 까다롭기로 유명한데 이 유땡땡이라는 회사는 무부채로 상장이 돼 있어요. 그것도 영양제만 취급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전문제약 업체로 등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왜, 왜 근데 그 영양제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전문제약 업체로 등재가 안 돼, 다 안 돼 있거든요.
아, 그래서 허땡땡땡땡 요 회사도 그 지금 식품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포장용품 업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 회사들이.
포장용품으로 돼 있죠. 네. 네, 네.
음. 그리고 또 놀란 게 우리나라에서 뉴욕 증시에 지금 등재가 돼 있는 회사가 아홉 개 회사뿐이 안 돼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뉴욕 증시에 들어가 있는 회사면 뭐 원재료는 팍팍 뭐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혹시 아, 워렌 버핏이라고 아세요?
아, 워렌 버핏 알죠. 당연히 투자의 귀재.
저는 몇 년 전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네, 워렌 버핏을 몰랐다가 몇 년 전에, 그쵸.
아, 관심이 없었구나, 그런 쪽에.
그런 쪽에 관심이 없었는데 굉장히 투자의 귀재고 그분이 하는, 그분이랑 밥 한 끼 먹으려고 수십억의 경매를 해가지고 밥을 먹을 정도로, 네, 그분이 하는 말은 굉장히 이제 값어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아, 그건 유명한 일화죠.
이분이 이천십일 년에 이제 포브스지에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음,
향후 백 년 동안, 이게 포브스지에서 워렌 버핏에게 제의를 한 거죠.
음, 음,
향후 백 년 동안 롱런할 회사의 기준을 제시를 해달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워렌 버핏이 그 기준을 제시를 했어요.
음,
그거에 부합하는 회사를 포브스지가 돌린 거예요.
음, 음, 다섯 개.
딱 다섯 개가 나온 거예요. 예, 뭐 코카콜라.
음, 코카콜라 너무 유명하죠.
코카콜라 우리
안 망하죠, 코카콜라는 진짜.
펩시보다 맛있잖아요.
그쵸, 맛있죠.
그리고 피자 먹을 때 콜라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음, 그렇죠.
예, 절대 망하지 않, 어, 올해 백 년 동안 롱런할 회사 코카콜라, 그리고 유니레버, 도브 만드는 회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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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유니리버 유명하죠.
예, 그리고 월마트, 우리나라에서만 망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왜 망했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아무튼 월마트가 있고 또 하나가 티제이엑스.
음.
이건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는데 혹시 아세요?
티제이엑스가 제가 알기로는 물류회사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아무튼 티제이엑스 이렇게 네 개가 있고 나머지 하나가 건강기능식품 회사로 유일하게 유땡땡이라는 회사가 꼽힌 거예요.
아, 음, 음, 음.
안 망할 회사, 롱런할 회사로. 이 워렌 버핏이라는, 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근데 그것도 뭐 두고 볼 일이죠. 우리는 이제 그렇다는 걸 알고 있고, 어쨌든 이 대단한 워렌 버핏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에도 더 믿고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쵸? 네. 아, 그래서 저도 이거를 보고, 아, 회사가 굉장히 정직한가 보다, 이렇게 자세히는 뭐, 이런 쪽엔 자세히 몰랐는데 정직한 회사구나라는 거를 좀 생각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소비자를 위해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세포를 연구하고 하시는 분이 직접 기업을 운영하셨던 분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믿고 계속 꾸준히 지금 사 년째 섭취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Supplement를 보면 어, 유땡땡 회사가 단연코 일 위인데 그 속에 의약품 제조 시설을 가지고 있으면 어, 최고의 등급을 줬는데, 이 다른 회사들을 보면 그 오이엠 방식이라고 해서 생산은 다른 곳에서 해요. 그리고 가져와서 내가 파는, 거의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런 방식으로 유통구조로 가져가는데, 이 유땡땡 회사는 마이런 웬츠 박사님이 만들고 또 거기에서 검사를 거쳐서 유통까지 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은 이제 영양제는 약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굳이 의약품 제조 업체 시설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 우리나라에서도 뭐 그거 가지고 있는 회사가 몇이나 되겠어요.
그 말인즉슨 약은 아니지만 약의 효능을 갖고 있다라는 입증을 받았다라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식품은 신고제고 의약품은 허가제예요.
아, 맞아요. 음.
네, 그거를 딱 봤을 때 신고제가 까다로울까요? 허가제가 까다로울까요?
당연히 허가제가 까다롭죠.
그쵸.
음.
굳이 까다로운 걸 다 이렇게, 어? 아니, 굳이 까다롭게 다 막 관리 감독하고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 영양제들이 이제 태반인데, 유땡땡 회사는 자발적으로 준수해서 이제 국제 관리 감독까지 다 이제 받고 허가를 받아서 이제 출고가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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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일반 우리가 먹는 건강식품들이 대부분이 신고제로 되어 있어요.
그쵸.
어, 그래서 그냥 되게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세포를 배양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박사님이시라 더욱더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피디알, 뭐 씨피에스, 밈스라고 하는 좀 용어가 어려운데, 예, 피디알은 미국의 내과 의사 처방전이고 씨피에스는 캐나다의 내과 의사 처방전이에요.
피디알은 아는데 딴 건 잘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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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밈스는 아시아. 예, 그런 내과 의사 처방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의사들이 이게 환자가 왔어요. 증상을 얘기하고 약을 처방해 줄 때 약 종류가 무지 많잖아요. 그, 예, 모든 약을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처방전을 보고 이제 처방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음, 음, 음,
그 처방전에 이 유땡땡 회사의 다수의 제품이 등재되어 있다라는 점.
음, 음,
실제로 캐나다에서는 진짜로 뭐 감기가 걸리면 정말 유땡땡 회사에 비타민 C를 처방해 준다거나, 뭐 장이 안 좋으면 유산균을 처방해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비타민을 먼저 먹게끔 하고 그래도 나중에 더 악화됐을 땐 약을 처방해 주거든요.
음, 음, 음. 아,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듣기에는 이걸 처방하는 병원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그리고, 그리고 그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뭐 일, 일찍 돌아가시긴 했는데 그 분이 자기 삼성 의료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산오비부라는 병원에서 음, 치료를 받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그 산오비부 병원에서 직접 가서 치료를 받고 나온 적도 있거든요.
음,
예, 그 해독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따로 약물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뭐 방사선 이런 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단지 딱 그 유땡땡 제품으로만 처방을 해주는 거예요.
음,
직접 거기서 뭐 유기농으로 이제 뭐 갈아서 직접 이제 개개인별 맞춤으로 이제 섭취를 하면서 식사, 식습관도 이제 바꾸는 거죠.
음,
그 사람에 맞게 개별 맞춤으로 하는 건데, 유땡땡 회사의 그 마이런 렌치 박사님이 운영하는 산오비부 병원에서
음,
유땡땡의 로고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정말 그, 그 회사의 이윤 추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그 사람들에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이름 하나 오픈하지 않고 산오비브 의학연구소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거죠.
음. 음.
그것만 봐도 음, 네.
음. 어쨌든 뭐 항생제 이런 거 쓰지 않고 자연치유법으로 뭐 병원을 운영한다고 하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유땡땡 회사의 그 여-, 연구원들 있잖아요. 이 연구원들이 백악관, 백악관에 그 연구진으로 들어가 있다는 말도 들었거든요.
네네. 그쵸.
제가 참 똑똑한 소비자입니다.
그, <laughs> 그 장내 미생물을 연구하는, 연구를 하는데 공동 연구진으로 왜 미국에 굉장히 많은 뭐 제약 회사도 있을 테고 네트워크 회사들도 있을 테고 어쨌든 간에 영양제를 만드는 그런 회사들이 많을 텐데 유땡땡 회사의 연구진이 공동 연구진으로 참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장내 미생물을 연구를 하는 게, 저는 그 장내 미생물 연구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우리가 미래에 내가 무슨 병에 걸릴지 예측할 수 있는 시대가 나중에는 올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이렇게 자꾸 과학적으로 발달이 되면 나중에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제가 이렇게 후-, 훌륭한 회사의 제품을 먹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뭐 좋네요.
저는 솔직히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아, 저도 그건 그래요.
네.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항상 만성 피로고 힘들어하고 비염에 시달리고 어떻게 보면 그냥 사라지고 있는 삶이었는데 이 회사를 만나서 정말 살아가고 있는 느낌도 받고 굉장히 외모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음. 음.
외모도 많이 바뀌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 영양제,
그렇죠. 제가 봤을 때 거의 팔십 킬로그램였었어요.
네. <laughs> 그만하시고요. 그러니까 영양제로 인해서 아 이게 신경적인 안정까지도, 안정감까지도 오면서 어떻게 보면 가정도 더 화목해지고 많이 행복해졌죠.
음. 일단 저는 뭐, 어, 그런 것보다도 저희 자녀가 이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죠. 솔직히 말해서.
네.
어, 회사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어, 더 알아보시고, 어차피 영양제를 섭취할 거면 더 똑똑하게 정말 현명하게 알아보셔서, 어, 같은 값이면 좋은 영양제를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